안녕하세요, 욜로스탁입니다. 이글벳 먼저 보겠습니다. 이글벳은 제가 한 달 전에 이때쯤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때 손절가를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각자 매수가에 맞춰서 손절가 잡고 진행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위에서 올라와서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었죠. 오늘 단타 들어가서 수익 본 종목인데 어떻게 해서 단타를 들어갔고 앞으로 손절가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요 자리에서는 손절가는 여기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8,300원이고 분봉에서 보면 자, 오늘 1시 11분에 8,970원에서 매수가 나갔습니다. 그 자리가 이 자리인데 여기서 왜 매수를 했냐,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서 큰 그림에서 본다면 하락 이후에 지금 박스권 유지하고 있었죠. 횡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 작은 그림에서도 본다면은 여기서 한번 올려주고 빠진 다음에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횡보를 들어가고 있었어요. 보면은 우리가 상승을 하려면 이 전고점들을 돌파를 해주어야 다시 한번 요런 식으로 갈 수 있는 모습인데 오늘 그 자리가 이렇게 강한 슈팅으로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포착을 해서 눌림을 기다렸다가 여기서부터 매수가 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슈팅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 10% 정도, 9% 정도 나오겠네요. 9% 정도 상승이 나왔고 이렇게 마무리된 모습인데 오늘 구독자 카톡방에도 제가 올려드렸었고 VIP 회원분들도 같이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봉에서 다시 본다면 이전의 윗꼬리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를 이때 한번 소화시켜주고 최근이랑 오늘 돌파를 시도해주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하루빨리 안착해서 올라가는 거를 기다려야 돼요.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아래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손절가 8,300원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상승 시에는 이 위에 안착하는 모습까지 봐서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나노캠텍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오늘 수익을 본 종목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VIP 회원분들에게 10시 37분에 이렇게 리딩을 드렸었고 구독 카톡방에는 이렇게 2150원 지지받으면 상승 여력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 26%까지 상승했다가 마무리되었고요. 분봉에서 본다면은 자, 이때 매수를 드렸죠. 그럼 이 자리도 한번 볼게요. 이 앞쪽의 모습을 본다면 지금 저 자리 제외하고 본다면 이러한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전 고점들을 이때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본다면은 자, 여기가 고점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여기 라인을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개미털기가 굉장히 강한 모습인데 여기서도 한번 이탈했다가 올라와 주고 여기서도 한번 이탈했다가 올라와 주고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럼 이 종목이 상승이 나오려면 다시 한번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로 올라타 주는 게 중요하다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올라와 주고 여기서 지지받는 모습이 보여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부터 해서 본다면은 약 20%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일봉에서 보아도 자, 이전에 여기서 급락이 나오고 이 자리를 한번 매집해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전에 지지받던 자리가 요 자리예요. 한 요 정도. 그리고 여기서 계속 싸우다가 못 올라타고 다시 한번 내려오죠. 그리고 최근에 이 자리를 다시 한번 돌파해주고 지지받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짧게 잡아볼 수가 있었고 여기서 장기 이평선 터치해주는 흐름을 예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이러한 모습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위에 481선이 요 자리에 있지만 지금 여기서 한번 매집해주고 아직 1년도 안 지났습니다. 여기서 갭하락하고 이제 매집 들어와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또는 요런 데까지 큰 상승은 단기간에 좀 어렵다고 보여지지만 그래도 한 요런 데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 한 3,000원대가 나오겠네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횡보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손절가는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관점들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많은 전문가들이 있지만 일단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의 타점이 궁금하실 거고 어떠한 관점으로 매매를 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수익 자랑보다는 이러한 관점으로 매매를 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한광통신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보면 5G 관련주죠. 이전에 아주 큰 상승을 해주었어요. 여기 한 1200원대에서 8000원 부근까지 해서 큰 상승을 해주었고, 그리고 나서 약 2년 동안 하락이 나온 종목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그어본다면 지금 이 추세선은 돌파가 나와 주었고 추세 전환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상승 이후에 크게 빠지지 않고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처럼 여기 상승 이후에 안 빠지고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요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상승해 줄 수 있는 모습을 대한광통신에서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고, 지금 현재 박스권은 자, 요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중심값, 그리고 여기 하단값, 그리고 저항대, 요렇게 세 군데로 나눠서 지금 이 포지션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이 워낙 안 좋았던 터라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여기 중간 가격대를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을 해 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손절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요 밑에까지 개미터는, 자, 여기까지 개미터는 흐름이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 손절가 딱 잡아주시고, 지금 여기서 신규 매수 하시려는 분들은 여기서 분할 매수도 가능합니다. 해서 이 밑에서 매수를 한다 했을 때는 여기가 1차 목표, 2차 목표, 그리고 이 위로 올라갔을 때 3차 목표로 보시면 되고, 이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481선을 올라타는 거기 때문에 그 이전의 저항대들은 자, 요렇게 보여지네요. 한 4,700원 부근과 5,200원 부근, 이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검색기에 뜬 종목을 잠깐 볼게요. 황금 ST가 떴고요. 일진전기가 떴습니다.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이전에 지켜주던 자리를 오늘 살짝 돌파를 해주고 지지받아준 모습이 나오고 있고, 황금 ST 같은 경우에는 하락 추세에서 지금 전환해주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481선까지 어제 오늘 해서 소화를 시켜준 모습이에요. 자, 요거 검색기에 뜬 종목 한번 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도 수익 인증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추가로 이번 주는 조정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 보여집니다. 지금 시장이 급등도 같이 나오고 급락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분할 매수로 스윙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